아, 안녕하세요. 주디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이제 곧 벚꽃 시즌을 <laughs> 맞이해서 과연 이번 벚꽃 시즌에는 어, 혼자가 아닌 둘이서 벚꽃을 볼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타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제 타로는 정말 순수하게 재미로만 봐주시고요. 이번에는 메이저 아르카나 다섯 장만 선정해봤습니다. 여기 왼쪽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 총 다섯 개의 카드가 있고요. 그 중에 일 번에서 오 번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면 됩니다. 아, 지난번에는 제가 네, 고, 너무 떨려서 그런지 예, 골라달라는 말을 못했더라고요. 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일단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일 번 그룹부터 먼저 볼게요. 별이에요, 별. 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할까요? 별은 좀 달과 해가 있다면, 해와 달이 있다면 좀 별은 그 중에서 좀 미약한 존재로 꼽혀요, 타로에서는. 그러니까 좀 미미한 희망이 있는 그런 편인 거죠. 그리고 별 카드가 나왔다는 건요. 어, 별 카드는 좀 공상적인 분이 많으세요. 좀 공상하고 상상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이 카드가 나왔고 좀, 어, 좀 되게 기대, 기대감을 지금 가지고 계세요. 아, 생기지 않을까? 아, 내가 좀 이번에는 괜찮은 사람이랑 같이 벚꽃을 보지 않을까? 막 이런 마인드? 근데 생길지 안 생길지는 좀 미지수예요. <laughs> 이 카드가 좀, 네, 뭐 일단은 굳이 따지자면은 생길 가능성이 있는 카드이긴 해요. 자, 일단 일 번 그룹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 그룹 한번 가볼게요. 힘이 나왔어요. 일단 힘 카드는요. 네, 이거는 제 다른 덱, 타로 덱에서 이거는 러브, 사랑을 뜻해요. 네, 그러니까 이번에는 확실히 네, 둘이, 혼자가 아닌 둘이서 벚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그룹을 선택하신 분은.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근데 이분은 굉장히 자기 절제력이 좀, 자기 절제라기보다는 좀 내면의 힘이 되게 강하신 분이에요. 이게 뭐 외유내강이 됐든 어쨌든 일단은 자기가 힘이 되게 강하신 분이에요. 여기 보면 사자 있잖아요. 여기 여자가 있고요. 여기 여자가 사자를 길들인다는 내용이에요. 근데 과, 근데 이게 만약에 뒤집어서 나왔으면은 좀 힘을 절제하고 좀 어떻게 보면은 쪼, 조금 뭐, 조금 거친 말 좀 쓸게요. 네, 나대지 말라는 뜻이기도 해요. <laughs> 근데 이거는 사람을 좀 만나서 돌아다녀도 되고 이번에는 좀 괜찮은 사람이 나타날지도 모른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. 일단 이 번 그룹은 확실하네요. 네. 근데 저는 확실히 힘 이런 카드가 잘 나오시는 분들이 부럽긴 해요. 저는 좀 외유내강 이런 거랑 좀 거리가 <laughs> 멀기 때문에 좀 이런 카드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이 번 그룹이었습니다. 자, 다음은 삼 번이에요. 삼 번 고르신 분들 한번 볼게요. 전차가 나왔습니다. 어, 이분들은 지금 두 가지로 해석이 나뉠 수가 있어요. 하나는 지금 열심히 상대를 찾으러 다니시고 계시는 거예요. 예, 이게 첫 번째. 두 번째는 좀 제발 나가서 사람 좀 찾으러 다녀! 라는 <laughs> 말이 되기도 해요. 예, 이게 조언의 의미라면은 돌진, 돌격 앞으로! 라는 뜻이에요. 전차가 좀 그런 의미예요. 여기 보시면 말 있고 말을 채찍하는 사람이 보이죠? 이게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는 말이에요. 예. 미친 듯이 다 앞만 보고 달리셔야 돼요. 그래야 사랑을 쟁취하실 수 있으십니다. 네, 일단은 삼 번 그룹이었습니다. 일단은 전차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전차가 마-, 자주 나오는데요. 주로 전차가 많이 나오는 사람은 좀, 좀 되게 행동력 강하신 분들, 행동력 강하신 분들한테 전차가 되게 많이 나와요. 네, 저도 좀 전차가 많이 나오는 편인데 <laughs> 네, 행동, 행동력이 좀 빠릿빠릿하고 좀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면은 네, 성취하실 수 있으십니다. 예, 어찌됐든 긍정적인 카드예요. 자, 다음 사 번 그룹 한번 가볼게요.
은둔자가 나왔어요. 저는 로맨스에서는 이 은둔자 카드를 그닥 좋은 카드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. 뭐 물론 은둔자 같은 경우에는 해석 by 해석으로 갈리기 때문에 은둔자 같은 경우에는 좀 지금 좀 여러분께 물어보고 싶어요. 은둔, 이거 고르신 분께 물어보고 싶어요. 혹시 집순이실까요? 집순이 분들은 이런 카드가 많이 나오거든요. 은둔자. 은둔자가 속세를 피해서 숨어서 사는 그런 거잖아요. 근데 뭐, 뭐 여튼 뭐 여러분이 속세를 떠난다 막 이런 그런 얘기는 아니고, 근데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. 최근에 사랑 때문에 많이 되어서 좀 숨어서 사는, 아, 좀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, 이런 편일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어, 이분들은 좀 이번 벚꽃 시즌에는 혼자가 아닐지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. 네. 좀 사 번 그룹은 슬프네요. 아, 그리고 사 번 카드에 대해서, 은둔자에 대해서 더 할 말이 있다면, 은둔자 같은 경우에는 좀, 어, 어찌 보면 공부랑 좀 관련된 카드이기도 해요. 근데 어찌 보면은 그런 얘기일 수도 있어요. 그 사람 만날 생각, 연인 만들 생각 하지 말고 공부나 해라, 이런 <laughs> 얘기일 수도 있어요. 네, 일단은 네, 알겠습니다. 네. 자, 마지막 카드예요. 마지막 오 번 그룹 고르신 카드는 황제입니다. 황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황제도 어, yes or no로 따지자면 yes긴 해요. 근데 어, 좀 연인이 생긴다면 생기는데 그 사람이 되게 강력한 사람이에요. 겉으로든 내면으로든 정말 황제, 황제 같은 사람. 제가 원래 이런 남성스럽다, 여성스럽다라는 말은 좀 지양하는 편인데 해설서에 나와 있는 대로는 남성적인, 예, 남성적인 사람이 영향을 준다는 그런 내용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좀 만나도 좀 권위적인 사람을 만나게 된다 이거죠. 연하보다는 연상, 연상 쪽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면은 보통 어, 뭐 연상, 모든 연상이라고 다 그렇게 지배적이진 않지만 연상을, 연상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좀 그런, 그렇게 돼 있잖아요. 좀, 네, 그러다 보니까 좀 <clears throat> 지배적인 사람, 좀 지배욕이, 한마디로 말하자면 지배욕이 좀 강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좀 짧게 준비해봤고요. 좀 제가 가지고 있는 덱 중에 지난번과는 다른 덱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어, 일단 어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일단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